너 직업이 몇 개야? 5개? 아나운서, 사업가, 크리에이터, 작가, 대학원생까지 프로 N잡러로 살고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항상 다양한 일에 도전할 수 있냐는 질문을 들으면 난 항상 이렇게 대답해. 시작을 가볍게 하라. 나는 큰 자본금을 투자했다가 내 돈을 다 날리면 어떡하지? 리스크를 두려워하는 불안핑이라 거한 자본금 투자나 시공간의 제약 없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N잡을 선호하는 편이야. 특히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 가지는 초기 자본금 없이 일단 도전해볼 수 있는가 하는 부분인데, 이런 내가 부담 없이 가볍게 시작할 수 있는 N잡 파이프라인 소개할게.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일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수익 만들 수 있고 초기 자본금 0원, 내 돈 하나도 안 쓰고 부수입을 벌 수 있는 바로바로 메리츠파트너스. 초기 자본도 필요 없고 이동 시간에도 틈틈이 할 수 있으니까 리스크도 0원, 도전해볼 수 있겠지?
사람들은 이미 월 평균 148만 원씩 벌고 있대.
출퇴근 없이 잘 먹고 잘 사는 프리랜서의 시작은 누가 먼저 실행에 옮기느냐에 달렸어. 메리츠파트너스 바로 시작하자.